오늘은 대구 달성군 다사읍 매곡로 12길 40 다사역 인근에 위치한 다팜큰바다수산 다녀왔습니다. 계절 음식 하면 계절에 맞는 해산물이, 특히 이렇게 날씨 쌀쌀할 때야말로 해산물이 제철을 맞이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새우철을 맞이하여 매천시장보다 저렴한 금액에 활새우 포함 다양한 자연산 해산물을 판매하는 곳으로 왔습니다. 내부가 좁지는 않고 다양한 해산물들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새우가 정말 활력이 넘칩니다. 어마어마한 점프력이 군침이 돕니다. 자연산 백고동 소라와 새우구이 세트 메뉴로 35,000원 주문했습니다. 구수한 백고동 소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특히 자연산이라 내장이라고 하죠. 녹진한 맛의 백고동 내장은 한번 먹으면 정말 신세계를 보여줍니다. 냉동의 백고동에서 맛볼 수 없는 자연산의 싱싱함은 차원이 다르네요. 새우구이는 눈앞에서 바로 살아있는 녀석들을 넣어줍니다. 소금 위에 깔린 새우들 역시 활력이 넘치고 새빨간 빛깔의 새우구이 한눈으로 봐도 맛있게 익었는데요. 제철 맞은 새우는 단맛이 남다르죠. 새우 대가리는 조금 더 익혀야 하니 잘라가서 튀겨주시네요. 새우튀김도 고소할 게 벌써 기대가 됩니다. 새우회는 22,000원입니다. 저렴한 금액에 푸짐하게 나오네요. 제철의 생새우는 단맛이 좋습니다. 꿀맛이죠. 새우 대가리는 버터에 굽거나 튀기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새우회 머리도 다 손질해서 튀겨주시고 정말 고소하네요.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제철 해산물 먹으러 가즈아!